중문을 열고 들어가니까 거실이 아니라 긴 복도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야, 굉장히 환한 게 이 복도 전면에 전부 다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창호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내부 공간이 굉장히 환하고요. 채광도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따뜻한 느낌입니다. 이 층 복도 끝쪽으로 오니까 굉장히 넓은 거실이 있어요. 거의 뭐 육십 평대 아파트 거실 공간 크기 때문에 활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특히나 삼면으로 창이 둘러있기 때문에 햇살 가득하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주택이 오늘의 우리 주택인데요. 마을도로 잘 포장되어 있고 굉장히 빨리 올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 뒤쪽으로는 풍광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 뒤쪽으로는 다 그린벨트입니다. 앞으로 개발될 일도 없고요. 이 조망권 영원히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이 마을도로의 끝에 있다 보니까 부지의 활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폭도 넓어지고요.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토지들이 많이 있어요. 주택의 앞쪽에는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뒤쪽에도 충분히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을 둘러싸서 잔디마당이 쭉 깔려 있고 테두리면에 수목도 잘 식재를 해놨습니다. 잔디마당 한가운데 보니까 경계석으로 이렇게 모양을 내갖고 차량 주차하시라고 표시를 해놨는데 이 안쪽에 있는 잔디 걷어내고 저는 여기다 텃밭 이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경계면에 있는 측백들이 아직 잘 자란 모습은 아니지만 금방 크거든요. 이 부분을 화단으로 잘 꾸미시면 정말 예쁜 모양으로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마당 쪽에 보니까 이렇게 야외 수도도 잘 만들어 놨어요. 끝쪽에다가 경계석과 미장면 통해서 잘 만들어 놓은 모습이고요. 우수관이 있는 쪽에다 우수관로를 설치해서 물 빠짐 좋게끔 잘 시설을 하셨습니다. 주택의 옆쪽으로 독립적인 주차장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 외에도 도로가 넓기 때문에 주차하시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주택의 앞쪽으로도 이렇게 잔디밭이 있는데요. 경계석 통해서 구분을 잘 해놨고 여기다가 예쁘게 화단을 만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축 건물이 좋은 점이 요즘에 이제 내진 설계를 다 하잖아요. 딱 이렇게 튼튼하게 지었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주택의 입구 쪽에는 아래쪽에는 돌데크를 설치했고요. 위쪽에는 처마를 설치해서 넓은 공간, 포치 공간을 형성했는데요. 와이드한 공간이기 때문에 이용하실 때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현관문 안쪽의 전실 크기는 삼십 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인데요. 바닥면과 벽 쪽을 모두 타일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관리하시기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신축인 만큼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네요.
중문을 열고 들어가니까 거실이 아니라 긴 복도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야, 굉장히 환한 게 이 복도 전면에 전부 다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창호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내부 공간이 굉장히 환하고요. 채광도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따뜻한 느낌입니다. 끝까지 들어오니까 키친룸과 거실 공간을 같은 공간에 형성을 하신 것 같아요. 한쪽 벽면에는 반 정도 싱크대를 설치를 하셨고요. 아래쪽에 가전기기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싱크대 앞쪽에는 널찍한 아일랜드 식탁을 설치했어요. 이 공간에다가 싱크볼을 설치했기 때문에 이용하실 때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전기시설도 잘 설치를 했고요. 앞쪽으로 돌아가 보니까 이 공간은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긴 테이블을 놓고 다이닝 룸으로 쓰셔도 되고요. 거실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창호들을 통해서 채광이 굉장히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집 전체가 환해요. 굉장히 따뜻합니다. 천장의 조명은 거의 매입 조명으로 설치를 했어요. 야, 주방에만 지금 <laughs> 매입등을 몇 개를 설치한 거예요. 굉장히 밝습니다. 메인 주방이 약간 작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옆쪽으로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벽면 전체가 타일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 쓰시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가장 끝쪽으로는 수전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세탁실도 같이 겸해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키친룸 바로 옆쪽은 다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고요. 일반적인 욕실 겸 화장실 크기예요. 안쪽으로 깊이가 있기 때문에 쓰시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 바로 옆쪽은 계단 밑을 활용한 공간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부 공간이 넉넉해요. 보일러를 설치해 놨는데 앞쪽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이 공간을 세탁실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관문 쪽으로는 일 층에 메인 침실이 있습니다. 내부 크기는 중간방보다 약간 더 큰 크기고요. 채광이 잘 되는 쪽으로 창호를 설치했습니다. 천정 보니까 엘이디 등도 굉장히 센스 있게 예쁜 등 달아놨고요. 간접 조명과 공조시설까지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실의 안쪽으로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에다가 가운데를 비우고 양쪽으로 시스템장 설치하면 딱 맞을 것 같고요. 콘센트까지 있기 때문에 스타일러까지 설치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는 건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 세면대가 있는데요. 옆쪽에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파우더룸 공간으로도 같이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문이 있는데요. 한쪽은 좌변기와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깥쪽에 건식으로 되어 있지만 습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 세면대가 있고요. 반대편 문을 열어보면 여기는 샤워를 하거나 목욕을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욕조를 기성품이 아니라 조적을 이용해서 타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반신욕이나 이런 거 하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통로 쪽의 천장도 매입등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현관 입구 쪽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이렇게 나선형으로 돌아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계단 올라가다 보면 창이 두 개가 있어요. 이 창을 통해서 햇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계단실이 굉장히 환하고요. 유리공예로 만든 등이 이 계단실의 분위기를 한껏 높여주고 있습니다. 야, 이 층도 일 층과 마찬가지예요. 채광이 잘 되는 쪽으로 창을 다 설치했기 때문에 햇살 가득하고요. 안전을 위해서 아래쪽은 픽스창, 위쪽은 열 수 있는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복도 끝쪽으로 오니까 굉장히 넓은 거실이 있어요. 거의 뭐 육십 평대 아파트 거실 공간 크기 때문에 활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특히나 삼면으로 창이 둘러있기 때문에 햇살 가득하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천정 쪽을 보니까 매입등으로 깔끔하게 조도를 줬는데 실링팬까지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에도 한쪽 벽면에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주 크지는 않지만 이 층에서 독립적으로 쓰기에 딱 좋은 크기입니다. 통로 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건식 세면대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옆쪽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파우더룸으로 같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 문이 있어서 열어보니까 여기는 욕실 겸 화장실이에요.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쓰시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타일은 바닥면과 벽면 똑같은 타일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통일감도 좋고 색감도 굉장히 산뜻합니다. 위쪽에 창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하실 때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계단을 지나면요, 이쪽에는 보일러실이 있어요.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수전 설치하고 세탁실로도 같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을 쓰는 공간이기 때문에 창을 설치해서 환기하시기 굉장히 편리하도록 시설을 잘 해놨습니다. 가장 끝쪽에는 양쪽으로 문이 있어요. 한쪽에 있는 문을 열어보니까 여기 작은 방입니다. 방 크기는 중간 방 크기고요. 안쪽에 매입장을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벽 쪽으로 창이 양창이 나 있기 때문에 방 내부에서 문만 열어도 환기가 잘 될 것 같고요. 천정 역시 매입등으로 깔끔하게 조도를 줬고 공조시설까지 다 설치를 했습니다. 각 방에 공조시설이 있는 것처럼 난방시설까지도 다 독립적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에도 작은 방이고요. 데칼코마니처럼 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같은 크기의 같은 시설입니다. 이 방은 남쪽 방향이기 때문에 햇살 잘 드는 쪽으로 창을 설치했고요. 이 창을 통해서 그린벨트 지역, 이 풍광을 한눈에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광주시 퇴촌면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 토지의 면적이 칠백칠십 제곱미터, 이백삼십삼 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와 도로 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이고요. 건물의 연면적은 백구십 점 사사 제곱미터, 오십팔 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의 이 층 주택이고요. 내부에 방 세 개, 화장실 세 개 갖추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일에 준공되었고요. 남향 잘 바라보고 있습니다. 남향 쪽이 그린벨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풍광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도는 상수도, 난방 방식은 엘피지 가스보일러입니다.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은요, 서울 잠실에서 삼십오 분, 광주 아이씨에서 십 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고요. 삼 분만 나가시면 퇴촌면 생활권이 있어요. 이십 분만 가시면 하남 스타필드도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내외부를 다 둘러보니까요, 외부 쪽은 깔끔해요. 구획 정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주택의 내부는 실용성을 잘 살린 주택인 것 같습니다. 신축주택이에요. 따끈따끈한 우리 주택은요, 가격이 팔억 구천입니다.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입지예요. 삼 분만 나가시면 퇴촌면 생활권입니다. 굉장히 편리한 교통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택 괜찮은 것 같습니다. 따끈따끈한 우리 주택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땅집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